안녕하세요. 이십육 년 경력의 자동차판매왕 출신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조금 아주 특별한 영상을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수입차 오픈카, 그러니까 카브리올레 이 컬렉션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초고가의 차량을 제외하고 현실적인 차량들의 가격과 프로모션, 출고 기간 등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뒤이어 나오는 수입차 고급 영상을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컨버터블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이 컨버터블이란 이 지붕을 폈다가 접었다가 할 수 있는 자동차를 이 컨버터블이라고 이제 쉽게 얘기를 합니다. 유럽에서는 주로 이제 카브리올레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러시고 이 지붕을 여는 걸 이제 자동으로 하는 것도 있고 이 수동으로 이제 닫는 것도 있습니다. 저는 그 오픈카를 예전에 공공칠 보면 지포라는 차가 있습니다. 지포. 제가 지포 나왔을 때 그때 오픈카를 한번 타본 적이 있는데, 그때 이 수동으로 이렇게 개폐를 했었는데 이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지붕을 이 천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해놓은 것을 이 soft top이라고 하고, 밖에 철판 같은 그 재질을 한 것을 쉽게 얘기하면 hard top이라고 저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드에 유리창이 없는 것들, 이런 것을 이제 로드 스트럿라고 우리는 부르게 되죠. 그럼 지금서부터 제가 전산을 보면서 카브리올레 이 컬렉션, 이 프로모션 한번 집중적으로 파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이 수입차 카브리올레가 오픈카 제가 일곱 가지 모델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공이공 벤츠 C클래스 이 카브리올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공 벤츠 C클래스 씨이백 카브리올레는 차량 가격이 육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출고는 바로 지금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지금 할인은 제가 이 한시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토 단독 할인 사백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한시적 판매입니다. 할인율은 굉장히 지금 낮은데 제가 굉장히 많이 이 높여놨습니다. 이 금액은 자사 파이낸셜을 쓰셨을 때 금액이고, 현금으로 하시면 확 줄어버리니까 현금을 하지 마시고요. 할부를 조금 하셨다가 그 다음에 갚아버리세요. 다음 달에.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이득입니다. 두 번째 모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공 벤츠 E클래스 카브리올레입니다. 이공이공 이이이공 디 카브리올레 차량 가격은 팔천만 원입니다. C클래스보다 더 큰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인증이 끝났으면 한 두 달 이상이면 출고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모델은 프로모션은 나와 있지 않고 지금 현재 계약을 하시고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사전 계약이 무조건 필수입니다. 필수, 제일, 제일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출고가 된다면 그때 프로모션에 맞춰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남이 백이면 저는 이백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모델입니다. 세 번째 모델은 이공이공 비엠더블유 All New 지포 이 컨버터블입니다. 이 지포 같은 경우는 현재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이 육천오백, 육천칠백, 그리고 엠 사십아이 팔천구백팔십까지 있습니다. 차량별 구매 조건별 보시게 되면 이백에서 삼백만 원, 역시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오 종 세트만 해도 한 백여만 원이 갑니다. 아시겠지만 이 지포 같은 경우는 현재 이 프로모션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특별하게 이 만들어 드린 겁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차종입니다. 네 번째는 이공이공 포드 머스탱 컨버터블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이 점 삼이 있고 오 점 영 지티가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오천이백팔십에서 육천팔백오십입니다. 근데 지금 차량이 모두 완판이 됐습니다. 완판이 됐는데 완판 전에 이 프로모션은 사백오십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를 해드렸는데 현재 지금 미국 공장이 모두 셧다운이 되었습니다. 셧다운이 되어서 이 삼 개월 이상, 육 개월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계약 후 그냥 기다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때 프로모션이 나오면 제가 그때 아낌없이 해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모델입니다. 이공이공 미니 컨버터블입니다. 미니 컨버터블 보시면 이야, 정말 이쁩니다. 이거 제주도 가서 제가 한번 렌트를 해서 탔었는데 너무 앙증맞고 사실 좋더라고요. 실내가 의외로 넓습니다. 그리고 이 스포츠성이 좋아서 아주 운전하는데 재미가 아주 있더라고요. 보시게 되면 현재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이 사천삼백삼십에서 오천사백육십까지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식은 지금 뭐 어제 오늘 지금 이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식 모델은 전부 다 이 완판이 됐습니다.
현재 따끈따끈한 이십 년식이 이제 막 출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식 프로모션은 현재 나오지 않았습니다. 십구 년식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만 원 정도 해줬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한 이백만 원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상 될 수 있기도 하고요. 이 모델 역시 계약을 하시고 그 다음에 출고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출고는 바로 가능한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모델입니다. 여섯 번째 모델은 바로 재규어 F타입 컨버터블입니다. 재규어 F타입 컨버터블은 십구 년식은 할인을 몇 천만 원씩 해줬는데 전부 다 팔렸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식인데 이 랜드로버 재규어가 올해 이십 년 정책을 할인 없이 간다고 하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모션은 그렇게 쉽게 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 F타입 피삼백 컨버터블을 보시게 되면 차량 가격은 구천칠백칠십칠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 옵션이 한 이십여 가지가 됩니다. 이걸 넣으셔야 됩니다. 이걸 넣어야지만 그래도 이 폼생폼사라고 하차감이 나옵니다. 옵션은 대략 한 천만 원 정도 됩니다. 천만 원 정도 되는데 역시 재고가 없습니다. 재고가 없고 계약하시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소요될 것으로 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역시 시크릿 할인 플러스 오 종 세트를 해놨습니다. 이 F타입 같은 경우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쉽사리 프로모션을 풀 것 같지 않습니다. 만약 프로모션을 풀게 된다면 그때는 제가 뭐 특별 방송을 또 하겠죠. 어차피 계약해 놓으시면 삼 개월 이상 육 개월 정도 기다려야 되는 모델이니까 우선 계약이 먼저입니다. 계약금은 해약하시면 언제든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행운의 세븐, 일곱 번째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포르쉐 박스터 컨버터블입니다. 이 박스터 컨버터블은 옵션을 집어넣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 대략 한 일억 초반 정도가 나옵니다. 현재 계약을 하시게 되면 구월에서 한 시월 정도 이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할인은 시크릿 할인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제가 이 박스터를 한 대 살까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현재 벤츠 씨엘에이를 계약을 해 놓은 상태라 그걸 해약할 수도 없고 조만간 저도 오픈카를 한 대 꼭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입차 이 컨버터블, 그러니까 오픈카죠. 이 컬렉션을 보셨습니다.
사실 이 외에 뭐 벤틀리라든지 람보르기니, 뭐 포르쉐 구일일 굉장히 또 오픈카가 많은데 이억대 삼억대가 넘어가고 이 저희한테는 일반인한테 맞지 않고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이 방송은 제가 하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저 나름대로 열심히 그 일곱 차종을 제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벤츠 C클래스 오픈카, 이이이공 디 오픈카 지금 막 출고를 하니까 앞에 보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로켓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링컨의 커세어, 에비에이터, 그러니까 동생입니다. 동생 영상이 준비되어 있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수입차 오월 프로모션 제로 플랜에 대해서 업그레이드 된 거에 대해서 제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